초대 좀, 초대 좀.
아, 하고 있어. 기다려. 렉 걸려서 안 되는 건데.
기시, 기시.
배그 좀만 더 키워도 될 것 같고.
아, 미션 개쓰레기.
왜?
조, 조끼 파괴 다섯 번 해야 돼.
아, 미션 안 봤다. 핀으로만 볼 수 있다는 사실. 미라마의 엘포도 낙하하기.
아,
에스알이나 디엠알 이 킬, 한 매치 사 킬? 한 매치 사 킬? 한 매치 사 킬이요?
무슨 매치?
한 매치에서 사 킬을 하래.
아, 싹 가능이지.
짭가능? 짭가능?
네가 해야지.
어, 당연하지.
헤드셋 바뀌었으면 싹 가능.
아, 그 뭐지? 필까지 만들어줄 거지?
응, 응.
오케이, 필 만들어주고 무조건 콜을 해.
실수로 기절시킬 수도 있어.
안 돼, 안 돼. 그럼 살릴 때까지 기다릴 거야.
내가 뺏어 먹을 것 같은데.
아니, 님은 절대 안 뺏어 먹을 듯.
저 기절한 거 잘 주워 먹음.
아, 기절한 거 주워 먹어도 킬 나한테 들어옴.
아, 그래?
어,
응.
왜 너한테 들어감? 기분 나쁘네.
어, 내가 기절시켰으니까. 딴, 그 다른 팀이 기절시킨 거를 킬하면은 킬 들어오는데, 같은 팀은 그거 안 돼.
아, 어디 가실?
아, 여기 연습했다며. 가자.
씨발. 이게 내 점수 때 애들이나 가능한 거지.
이선미 오늘, 이선미 오늘 예습하고 오면 여기서. 몇 판 했어, 지금.
뭐 어딘데? 거기야 또? 안 봐도, 안 봐도 뻔한 핑.
어, 거기. 그곳.
반에서 내리면 되나?
어? 지금 내리면 돼.
여보셈. 보이냐?
보이는 거 없는데? 아, 그만 노시고요.
객관지.
저도 있어요.
털려있다. 나왔다.
나왔다.
피! 맨 처음에 나온 거 개피. 와, 한 대도 못 맞춘 거 씨발.
어, 돈다.
아, 쟤 개피야!
집, 집이 둘?
집에 둘 말고. 백, 삼백사십오 나무에. 혼자 있어. 갈색 나무.
저기 다 돈다.
폈다. 내 앞에 하나 더.
한 대, 두 대, 두 대.
어디 있는데?
짤. 하나.
나이스.
일로 돌았거든. 하나만, 하나만.
이 집에 있어. 여기 앞집에.
어.
나 돈 거 보고 있는데? 안 보이네?
아, 폭 날리고 싶은데. 들어갈까? 안 들어가네.
아, 까비.
하나 돌았거든, 하나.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아, 기절. 내가 기절.
내가 어딨어?
내가 이 돌 앞에.
기절.
나이스.
저거 좀 봐줘, 집 좀.
집 쪽, 집 쪽.
나왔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나왔어, 왼쪽으로.
어,
이거 뭐, 싹부지인데?
돈다, 옆으로.
하나 남았어, 이제?
어, 하나일걸?
아니, 하나 다시 기절.
이제야.
하나 더 있어?
어, 그거 있잖아.
어디?
하나 더 있는데?
그러게.
왼쪽 동거 하나.
이 바위 앞, 어.
삼백오십?
이 바로 앞에 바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킬? 이 바로 앞에 바위 킬.
아, 바, 바로 킬이야?
집, 집이.
아, 다 잡은 거야, 그럼?
바로 기사, 바로 사망 아니야?
어, 다 잡았어.
집은 잡았어, 내가.
아, 씨발.
이 새끼, 개그지 새끼들.
조끼 없네. 조끼가 없어. 조끼 있나, 여기?
없습니다. 제가 좀 많이, 너무 많이 때려서.
조끼, 조끼.
여기 일, 일렙 쪼매난 거 있는데.
여기서 끼야겠다. 어, 이랩 조끼 있네, 이 새끼. 구상 없는 거 빼고 완벽. 아! 씨발. 아, 어이가 없네.
쟤 또 뒤졌네. 어디서 죽은 거야, 이번에?
삼십인데, 씨발, 이거.
이 언덕 위 같은데?
나 사운드 못 들었어.
나 안 보여.
어이가 없네, 진짜.
살려봐. 안 보인다, 나한테.
아, 내 뚝배기. 벌써 빨피야.
저기 능선 위다. 백육십 방향 돌쪽.
억울하다, 억울해. 붕대 뭐 오지게 갖고 있어, 지금.
이거 들어가야 돼, 거기는?
구상 붕대 줄게. 아니, 구상 줄게.
들어갈래?
먹어, 일단.
어, thank you.
오른쪽에서 연막 터졌다.
나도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었었어.
여기 포지션 봤어. 들어가.
이백팔십 쪽에.
아, 씨발, 에미사.
미안하다.
뒤에서 맞았다. 어, 어디서 맞은 건지 모르겠네?
이거 귀찮게 하는 거야? 우리 in circle 하자, 일단.
얘만 살리고.
나, 나, 좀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내가 알았어.
아, 너 기절했구나.
폭. 나 붕대 좀 빨게. 하나 더.
중요한 건 내가, 내가 빨아야 되는데.
어딨어?
둘 다 기절이네.
좀 붙었어.
이백십 도 있어. 여기, 바위.
일 번 핑으로 돌았어. 일 번 핑으로 갔어. 야, 페이지 살아서 이거 붕대로 어차피 유지밖에 안 돼.
아!
야, 쟤 고춧가루 뿌리고 가자. 간 거 아니야, 쟤도?
바이엔 어디 갔어? 바이엔 새끼 어디 갔어? 진짜. 나오면 걸려야 되잖아, 나한테.
그래.
연막 간다. 아직 바위 쪽 있나 보다.
얘는?
오른쪽. 띠용?
바이엔은?
갔나 본데?
개새끼가?
우선 일단 그냥 내 손으로 뛰어. 어차피 이제 이거, 이거 서클 들어오면 페, 페이지 오야 어차피.
어디 있지, 새끼? 일로 간 것 같은데?
새끼 죽여야 되잖아.
얘 어디 있지? 얘 능선 넘어가면 보이겠지? 제발 거기까지 붙어주세요.
손 내리고 뛰자. 손, 맨손, 맨손.
구상 없어?
어어.
아, 없어.
어, 잠깐만. 아, 나, 나, 나 말고 다른 애.
자기장상.
앞에 있다고.
길 건너, 길 건너. 길 건너온 것 같은데?
벌써 넣었다고? 어, 잠깐만, 타임.
예, 숨어봐, 숨어봐. 니 계속 어그로 끌게. 숨어 있어봐.
어, 존나 아파.
거기서, 거기서 경박 써야지.
어차, 어차피 죽어. 아!
아,
멋있게 죽었다, 그래도.
전혀. <laughs>